군자 거인이면
군자 거인이면
오호성명이리요.
오호성명이니라.
예. 군자 무종식지간을
군자 무종식지간을 위인이니
위인이니 조차의 필요시하며
조차의 필요시하며
전폐의 필요시니라.
전폐의 필요시니라.
예. 어, <laughs> 이게 지난 시간 걸 좀 알아야지 이게 이해가 되거든요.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음, 내가 지난 시간 걸 안 가져왔네. 지난 시간까지 어떤 내용이었냐면, 그러니까 군자가 어떤 부귀에 처해서라도 그거에 대해서 그, 그거에 해당하는 행동을 해야 되고, 또 부귀에 처, 아, 빈천에 처해서라도 그게 정도에 뭔가를 자기가 정도에 맞지 않는 그런 게 오더라도 그것을 피하지 말아라 하는 내용이었어요. 지난 그 시간까지는.
예.
억지로 그것을 어려운 과정을 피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 어려운 마라.
예. 그것을 배움으로 극복을 해라. 예. 지난 시간까지 이렇게 전개가 됐어요.
네.
예. 그 공자의 예를 들면서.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게 이어지는 겁니다.
네.
예. 예, 군자 거인이면, 여기서 거자라는 것은 떠날 거자입니다. 떠날 거.
음,
예, 떠나다, 갈, 원래는 갈 거자잖아요.
결국
네.
예. 군자가 인을 떠나면, 예.
진짜 음,
오호라는 것은 어찌 뭐뭐 하는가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오호. 예. 어찌 뭐뭐 하는가. 오호. 그리고 성명. 성명이라는 것은 이름을 이룬다는 거잖아요. 맞죠? 이름을, 명예로운 이름을 이룬다. 뭐 인간다움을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군자가 인을 버리며 어떻게 그 이름을 이루는가, 명예로운 이름을 이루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예.
예, 예,
예. 그만큼 인이라는 것은 어, 육아에서는 있잖아요. 인을 갖다가 누구나 인을 실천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유학에서는. 그래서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유학에서는. 예. 공자도 성인이 될 수 있고, 우리 같은 평민들 있잖아요. 평민들도 누구나 인을 하려고 하면 인을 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 그만큼 인은 하기가 쉬운 거예요. 이걸 전제를 하고 밑에 설명을 해 가야 됩니다. 예.
예. 군자는 무종식지간. 무종식지간이 뭘까요? 예. 그러니까 종식지간이라는 것은 한 끼 식사를 마치는 시간.
음,
예. 그 짧은 시간. 우리가 보통 한 끼를 한 이십 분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예. 그 짧은 시간에도 위인, 인을 어기지 않으니, 어길 위자예요.
네.
조차. 예, 조차는 원래 이게 지을 조자인데 여기에서는 갑자기 조. 예. 차자는 이게 원래 버금차지만 여기서는 뭔가가 나아가지 못하던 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급박하고 구차한 상태, 급박한 상태 있잖아요. 그리고 필어시, 필이라는 반드시 필자의 어시.
음,
여기 시자는 인이라는 상태예요.
인,
예, 인. 인에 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다, 다급하고 어, 급박한 상황에서도 인에 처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예.
뭐 배워.
예. 그리고 전폐 필어시니라.
음,
예. 전폐는 넘어질 전자예요. 폐는 원래 늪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또 쓰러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차 전폐라고 이게 사자성어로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자기가 위급하고 어려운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이런 시간에도 반드시 인에 처한다는 거죠. 군자는. 예. 한마디로 뭐 자기가 살아가다가 인생에 뭔가 어려운 상태 있잖아요.
네,
그런 상태를 갖다가 조차 전폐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 당시에도 군자는 항상 이렇게 인을 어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예.
바닷속은 것이지.
음. 자, 아, 전에는 우리가 이래 부귀에 대해 부귀 빈천이라고 했잖아요. 부귀 빈천에 대해서 따졌잖아요. 전 시간에. 맞죠? 이게 군자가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군자는 부귀보다 더 큰 이상을 생각하는 거예요. 또 빈천보다 더 싫어하는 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귀와 빈천에 대해서 그렇게 개의치 않는 거예요. 군자는. 네. 좀 이해되십니까? 네, 군자는 부귀보다 더 좋아하는 그 무엇이 있는 거고 빈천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네. 군자라면. 네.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가난을 가장 싫어하잖아요. 맞죠?
네.
부귀를 가장, 돈을 가장 좋아하고.
네.
근데 군자는 그보다 더 중시 여기고 그만, 그, 그거보다 더 싫어하는 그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예. 좀 이해되십니까?
네.
예. 그 무엇은 여러분들이 좀 아실 거예요.
다시 한번 써보세요.
예.
군자는 뭐를?
인이,
그러니까 군자는 지금 내가 한 말을 써, 써라고요?
아니, 반복,
그러니까 군자는 <laughs> 부귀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예.
아,
부귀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고, 예.
부귀.
그리고 빈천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있다.
빈천.
예, 빈천이라는 것은 가난이죠.
예.
가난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있다.
빈천이 가난만, 가난만 내가 있으니까
가난을
가나다 희한하고.
다 가난하고 친하고
음.
그래서 군자는 인을 편안히 여기고 그런 겁니다. 예, 군자는 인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군자는 그러니까 인을 더 좋아하다 이거지.
예, 예.
빈천을 더 싫어하는 건데.
어디든지
부귀보다는 사람 된 사람 하는 이런 걸 더 좋아하는 거고,
그거는 후에 그는, 그건 인, 인이 그 위에 그 인을 끼고,
그러니까
빈천은 가난보다는 자존심을 더 좋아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빈천은,
빈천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예.
인천 연락하는
예, 빈천, 가난하고 그거보다 더 싫어하는 그 무엇이 있다는 거죠.
그 무엇이냐, 이게.
그것이 불의가 아닐까요?
예? 불이.
정의롭지 않은 것.
아, 불이,
불의,
예, 불의.
불이.
불의, 불의.
예. 의롭지 않은 것.
어렵지 않는
아, 인, 인과 불이다.
예, 예.
음,
예, 정이고.
그래서 선비에게는 부귀 빈천이 별게 아닌 겁니다. 예, 선비에게는.
음,
이익이라는 것도 별거 아니고, 예, 항상 인의가 더 중시한, 더 중요한 거죠.
음, 인,
인과 의가 선비에게는. 맞죠?
어, 근데, 근데 뭐 자기는 앉아가 책 보고 앉아있고, 막 부인이 나와가지고 뭐, 저, 흥해가 와가지고 입에 붓지라고 하면서도 정이 찾고 이러면 그건 또 문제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건 선비를 좀 약간 풍자한 거죠. 예.
선비에게는 더 큰 이상이라든가 그런 게 있다, 있는데 그 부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만 본 거죠. 예, 예,
그쪽 좋아서 그렇겠지, 그죠?
선생님, 제가 어디서 그 글귀가 지족자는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빈천영락하고 부지족자는 빈천여구하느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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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부상통하죠.
이거하고 상통합니까?
예.